국제 유가의 고공행진에 따라 현행 이십 퍼센트였던 유류세 인하폭이 다음 달 일 일부터 삼십 퍼센트로 확대됩니다. 하지만 유류세 인하 혜택을 챙기는 당사자는 따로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불합리한 구조를 개선하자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청주에서 가장 싼 휘발유를 팔고 있는 한 주유소입니다. 리터당 천팔백팔십 원대로 최고가와 육백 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유류세 인하와 함께 재고량과 마진율을 조정한 결과입니다.
각 나름대로의 저장 능력이라든지 또 판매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좀 저렴하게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류세 인하 혜택이 소비자에게 절반도 돌아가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기본소득당 용혜인 국회의원이 낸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십일월 기준 유류세의 이십 퍼센트인 리터당 백육십사 원을 내렸지만 지난 삼월까지 소비자가는 평균 육십팔 원 하락해 절반도 안 되는 사십일 퍼센트만 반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히려 같은 기간 정유사와 주유소의 마진은 각각 이십삼 점 구 원과 사십 점 일 원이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석유협회 측은 유류세 인하 이후 전쟁 등의 변수로 국제유가가 크게 상승했다고 밝혔고, 주유소협회 측은 카드 수수료와 수송비용, 인건비 등이 올라 인상이 불가피했다는 주장입니다. 때문에 미국과 유럽 등이 추진 중인 유가 상승기 대규모 이익을 낸 기업에게 세금을 부과하는 방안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국제적인 에너지 위기와 정부의 감세 조치들로 앉아서 거액의 이익을 올리고 있는 에너지 기업들에게 횡재세를 걷어서 국민들에게 배당하는.
지난해 일 분기 정유 사사의 영업이익은 이조 원 규모로 올해 일 분기에도 사상 최대 실적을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CJB 장원석입니다.